이제 좀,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아까 조금, 긴장을 좀 했나봐요. 허허. 근데, 이, 아직 두근거림을, 이 그, 가실 수가 없는데. 아무튼. 어. 다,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혹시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. 도영이구요. NCT 도영입니다. 네. 6월 9일날 일본 나왔던. 네, 아무튼. 서재패 처음 참석했습니다. 혹시 이 중에 서재패 프로 참석러들도 있나요? 오! 서재패 프로 참석러분들. 몇번 정도 오셨어요? 다섯 번. 와. 저 지금 어때요? 괜찮아요? 집에. 집에 가서 음악 좀 들을 것 같은 느낌인가요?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음, 좀물한 잔만 할게요. 아니, 그 다른 분들의 그거를 좀 미리 와서 볼걸 그랬어요. 제가 못 봤는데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 좀볼 걸. 아이고. 다들, 아, 식사는 하셨는지? 아이고, 맛있는 거 많더라고요. 저 잠깐 나가봤는데 그럼 푸드트럭들이 꽤나 많던데 안 드셨나요? 안타깝네요 아, 오늘 그, 저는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좀 이렇게 조금 캐주얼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서재팬은 약간 드레스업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도 약간 좀칠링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제가 그 이영지님의 아까 무대 하셨는데 이영지님의 그 오늘의 룩을 봤는데 굉장하시더라고요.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저 정도로 드레스업을 해도 되는 무대였구나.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도 약간 좀 살짝 그 위에는 이제 살짝 드레스업을 해봤습니다. 이게 샤라우트 돌챙 가바나. 이상합고아 도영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서 지금 돌챙 가바나 앰버서도 하고 있고요. 도영이. 정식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도영이니까. 2월 <laughs> 부터 앨범 나옵니다. 아무튼. 6월 9일 앨범 얘기를 했으니까, 6월 이제 나오는 노래 중에 오늘 한 번, 이제 발매가 안된 노래가 있어요. 발매가 안된 노래를 오늘 이 자리에서 거의, 거의 처음, 거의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가는 노래는 처음 불러드리는 것 같은데, 수록 중에 하나인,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랑 빛이 비추더라 라는 스2한글자의 노래 제목이 있습니다. 혹시나 오늘 들으시고 어 괜찮다 싶으시면 6월 9일날 나오니까요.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눈부시게 너랑 빛이 비추더라. 검색 힘드시면 쏟아져 정도 노면 나올 거예요. 네잘 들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쏟아져오는 바람처럼 아고 쏟아져오는 어쩔 거 두면 드릴게요.